안녕하십니까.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항문에서 피가 난다고 다 치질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요. 물론 항문 출혈의 가장 많은 원인이 치질이긴 합니다. 하지만 항문에서 피가 나는 게 다 치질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방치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사실 어 제가 국립암센터 근무할 때 이제 대장암, 직장암 환자들 중에 치질인 줄 알고 그냥 방치하다가 뒤늦게 진단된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음, 당부드리고 싶은 건 항문에서 피가 난다고 이게 다 치질이겠거니 생각하시고 그냥 약국에서 약만 사서 드시거나 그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단 오셔가지고요, 대장항문 전문하는 의사한테 오셔서 진찰을 해서 진짜로 항문 출혈의 원인이 치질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대장으로, 항문으로 이제 피가 나는 경우의 원인으로는 음, 치질 이외에도 다양합니다. 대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 뭐 대장암이나 직장암뿐만 아니라 대장 용종이나 또는 게실 또는 뭐 대장의 혈관성 질환이라든가, 요즘 젊은 분들은 염증성 장질환 때문에 피가 나는 경우도 의외로 많거든요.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하셔서 항문의 출혈이 치질 말고 다른 대장질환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꼭 필요하시겠습니다. 요즘에 대장내시경 검사는 많이 편해졌습니다. 과거에는 막 사 리터 되는 큰 많은 용, 양, 양의 물을 드시고 장청소하고 하셨는데요. 요즘에는 그, 그 양이 일 리터? 요즘에는 뭐 오백 씨씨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음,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알약까지 나와서 장청소약을 알약으로 드셔서 대장내시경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장내시경이 뭐 요즘 기술적인 개발로 굉장히 많이 편해졌거든요. 이게 과거처럼 힘든 검사는 아니시니까 대장에 출혈이 있는지 다른 문제가 있는지를 꼭 확인하실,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항문 출혈이 많은 경우는 치질 때문에 그렇지만 정말 치질이 아닌 다른 문제 때문에 대장 쪽에 문제가 있어서 출혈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항문 출혈은 그냥 놔두지 마시고 꼭 한번 대장항문 외과 세부 전문의에게 오셔서 진찰을 하시고 정확하게 진단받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편한외과 이성근이었습니다.